이거 주시면 제가 닦을게요.
네. 아, 아니요. 제가 닦을게요.
왜요? 그냥 같이 해요.
이거 쓰레기만 한번 버려줘요. 네, 여성, 여성분들도 다.
왜요?
네, 여성, 여성분들도 다.
왜요? 그냥.
거의 다. 나머지 제가 이거 거품 다 묻혀가지고.
음.
아, 그거.
먼저 씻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어, 네. 저희 맞을 것 같아요, 시간. 그렇죠?
오케이. 물 하나 들고 갈게요.
네. 아, 근데 윤영님 너무 다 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저요?
계속 뭐 치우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이거 하나만 들고 갈게요, 우리.
응.
저를 신경 안 쓰는 것 같았어요. 저한테 대하는 게 딱딱해지고 쳐다도 안 보려고 그러고 전체적으로 사람들을 신경을 많이 쓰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짜증도 나고 좀 화가 나기도 하고.
잘 먹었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내일 봬요.
네.
내일 뵙겠습니다.
네.
가정적인 척을 하는 거야?
우와! 우와! 그지? 이거 봐, 내가 말했지? 무조건 나온다고!
우와!
야, 너무 무서워.